안녕하세요, 장아영입니다. 오늘은 학접기를 한다고 전에 예고 드렸었죠. 그때 이, 이 두 개의 냄비, 이건 잘 됐다고 막 그 보여줬던 거, 이거 새로 그때 만들었던 냄비. 오늘은 학접기를 할 건데 그때랑 똑같거나 아니면 그냥 그때처럼 잠깐만요. 준비물을 어? 게으르게도 안 뺐는데, 어 죄송해요. 이게 지금 필통으로 맞춘 거라. 근데 필통이 되게 좋네요. 이렇게 거치대가. 이거 네 등분해도 된다고 했고 그냥 일종의 사시든가 해도 된다 했는데 웬만하면 안 사는 게 나아요. 돈 아까워서. 들고 그냥 집에서 나왔고요. 자, 학을 만들 건데 먼저 세모 접어주세요. 세모. 냄비랑 좀 비슷해요. 이건 학은 앞에 부분이 좀 비슷하게 나오고. 어, 잠깐만요. 전 학을 깔끔히 만들 거예요. 학은 여러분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데, 그리고 이거 준비물을 그냥 이거랑 풀은 없어도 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한번 챙겨보고요. 이렇게 볼펜 같은 거 이렇게 굴릴 거 뭐 있거든요. 반을 한번 접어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반. 됐죠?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, 그, 그때 왜 이거, 이거 있잖아요. 손가락 넣고 이렇게 네모 만드는 거 한번 해주세요. 됐죠? 여기서, 음, 이거 딱 피면요. 여기 이렇게 사이사이를 접어주셔야 돼요. 요렇게, 요렇게.
뒤에도 똑같이. 뭐 되게 힘드신 분들 많을 거예요. 댓글 그리고 많이 달아주세요, 저 진짜. 댓글은 거 되게 좋아하는데 아무도 댓글을 안 올려주세요. 쪼라티비님은 어떻게 구독자 많아진다고 그러는 줄 아세요? 면, 명예, 명예 훈장님 아시죠? 예, 법화 애매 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분을 만났대요, 법화에서. 근데 그분이랑 결국에는 같이 하게 되니까 그 쪼라티비님 거 보고선 이제 음, 그거 됐죠. 어. 아, 나는 왜 화면캡 안 하냐고. 화면캡 하고 싶은데. 이사 여기 그때 왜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건 풀칠 안 하는 거죠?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근데 이제 여기 반대편도 똑같이 작은 거니까 힘드네. 큰 거로만 접었어. 큰 것도 많이 크진 않아요. 그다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 피면 돼요. 그때 아까 왜 우리 이거 있었잖아, 이런 거. 이거 이 날개 딱 올려주셔야 돼요. 올려주세요. 이렇게. 이게 이렇게 끝까지 올려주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. 그 다음에 여기 학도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얼굴 부분 이렇게 내려서 올려주셔야 돼요. 이렇게 얼굴. 그리고 아까 제가 볼펜 하나 필요하다고 했잖아요. 그 볼펜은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음, 이렇게 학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구독자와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, 그러면 다음에 봐요. 빠빠이.